안녕하세요. 오늘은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이고요. 점심으로 친구한테 기프트콘을 고맙게도 받은 당근 치즈 크림 케이크와 핫 아메리카노, 이건 아인데요. 이거는 저는 따뜻한 게 좋아서요. 요거랑 이걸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 병원 진료를 받고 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럼 괜찮은 거죠, 뭐. 그쵸? 작은 근종 예전에 시술을 받았었는데 팔 센티미터였거든요. 피가 과다출혈 엄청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거의 그런 것도 없고 이 점 오 센티미터로 줄어들어서 괜찮아요. 이거는 처음 먹어본 건데 제가 촬영 장비가 <laughs> 휴대폰 하나라 손이 좀 부족하네요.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